코리아 막걸리 좋아요.
힘의길.
안녕하세요. 술 드시는 분들 맛있게 드시고요. 네, 식사하시는 분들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짠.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알잖아요. 저 서바이벌 하고 이런 거. 원래 이게, 원래 제 조끼예요, 원래. 얼마 전에 서바이벌 게임 동호회에 가입을 하려고 가서 보니까 약간 거기는 이제 multicam이라는 그런 통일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약간 좀 안 어울리는 거야. 이게 이제 원래 있던 약간 스와트 느낌인데, 근데 이제 루키아가 사줬어요, 새 거를. multicam으로 해가지고 다 사줬어요, 딱 이렇게. 콜 오브 듀티나 워존 하시는 분들 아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오퍼레이터 중에 디데이라는 오퍼레이터가 있어요. 제가 진짜로 이 조끼만 입고 제가 디데이로 돌아올게요.
짠.
워존에 디데이 나온다고. 자, 오늘 초대 손님으로 디데이, 워존 오퍼레이터 디데이 모시겠습니다. 네, 워존 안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워존에 디데이로 활약하고 있는
나 워존 안 하는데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코리아 막걸리 좋아요. I like Korea. Oh, 막걸리 taste is good. Yes, yes. I like bang bang bang. I love 지성파. I am from Texas. Yeah. Texas, Texas man. Oh, I like that egg fry is 반숙, 반숙. This is 반숙 egg fry. Yes, yes. 김치. Oh, where is 김치?
아,
벤숙, 벤숙, 포벤숙. 벤숙 4개.
아.
해물파전. I like 해물파전.
저 어저께 블랙호크다운 봤는데 이런 아저씨 10명 나오던데요.
American 반찬 is ketchup, mustard, two 반찬. Korea 반찬 11. So weird. Oh, Korea like wine?
Yes.
Wow! 맛있어요. I'm no 막걸리. Where is 막걸리?
감사합니다.
What?
길님 비유 영어 금.
교관님이시죠.
뭐지? No time no see.
<laughs> 제그 교관님이 오셨는데도 이렇게 한다고 컨셉을 계속?
What? 웃김 장땡?
우리 이러고 놀아요. 저희 둘이 놀 때도.
I am from 우리 동네 특공대. I'm is 민뱅이. I'm 민뱅 specialist. MB specialist.
아, 제가 통역할게요.
Small groups. This is a small group.
이게 작게 방송하신답니다.
We group is no you. Go away. Go to hell.
우리 그룹에는 너를 껴주고 싶지 않으니까 꺼지래요.
Long time ago 저런 챗 보면 my heart is broken.
오래 방송은 했지만 저런 말하는 걸 보면은 아주 꼴보기 싫대요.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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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옛날에는 저런 채팅을 보면 가슴이 찢어졌대요.
But now, inside my people,
지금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더 잘해주는 것도 힘든데
더 잘해주는 것도 힘든데
저런 사람들까지 챙기기에는
저런 사람들까지 챙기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대요.
My heart, too hard. Exchange my mind.
마인드를 바꿨대요.
My boundary is people.
내 boundary 안에 있는 사람들 더 잘해주고 싶대요.
더 잘해주자. Yes. 저런 가끔 오는 사람들 채팅.
저런 가끔 오는 사람들 채팅이
Everything's be alright.
다 괜찮대요, 그냥.
Yes. Come on.
다 괜찮대요. 선글라스 벗으면은 한국말 할 수 있어요.
Do you want a sunglass breaky?
당신은 선글라스 벗는 걸 원하십니까?
Do you really sunglass breaky?
정말 선글라스 벗는 걸 원하십니까?
너무 고마워. 나 이거 너무 힘들다.
좋대.
그러면은 다른 거 하나 또 자랑해도 되나?
해도 되지.
루키아가 또 이렇게 전투화를 또 늦바람이 든 것 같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태어나서 진짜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이 사람들의 팬이다라고 느꼈던 게 우리 이제 교관님들. 그래서 저 약간 덕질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에 좀 빠졌고, 콩이 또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 나 같은 경우에는 현대전에 대한 거에 관심이 엄청, 아덴만의 여명작전 같은 거? 내 포커스는 오로지 교관님들에 맞춰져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또 루키아는 제가 이걸 좋아하잖아요? 우리 남편이 이걸 좋아하니까 내가 이거 서포트 해줘야지? 이거뿐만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우와, 우리 남편이 이런 걸 좋아하네? 와, 내가 보니까 너무 재밌네? 나도 같이 해야지. 이렇게 관심만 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것까지. 항상 와이프가 제가 좋아하는 거를 많이 밀어주는데 와이프는 밀어주는 걸 떠나서 거기에 관심 자체를 쏟으니까. 그리고 제가 하는 취미를 항상 같이 해요.
왜 추억이 있나 봐?
아니, 노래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삭제가 몇 년도에 나온 건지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저는 채팅 안 봐요. 아이디만 보고 있어요. 아이디만.
2004년이요? 3년 전이네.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노래도 못 좋아해? 아, 노래를 좋아할 수 있잖아.
여보는 모든 게 표정에 드러난 사람이었고 지금 방금 추억을 했어.
2004년? 응. 나랑 사귄 게 2007년이거든?
아, 난 아무 추억도 안 했거든?
음. 오케이, 고마워, 자기들. 근데 나 사귀기 전에 만난 건 솔직히 상관없어서.
노래 마지막이 나는 널 지웠어.
아, 생각을 했네, 그럼.
A few inches later.
힘의길 쇼츠 많이 요즘에 또 밀고 있으니까 많이 해주시고, 그걸 통해서 또 힘의길 유튜브도 또 많이 주변 분들한테 어머니 핸드폰이나 아버님 핸드폰으로 좋아요라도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짠하자.